제목 한번 볼까요? 제목 이렇게 정해봤습니다. 염려한다고 되는 것이 아닙니다. 한번 큰 소리 한번 해봅시다. 시작. 염려한다고 되는 것이 아닙니다. 염려한다고 되는 게 아니다 말이죠. 어, 진짜 많은 근심과 걱정, 염려, 그 속에 우리가 살아가는 것 같아요. 생각이 우리를 자꾸 파괴시켜 나간다라는 겁니다. 생각 없는 사람 어디 있겠습니까? 그런데 그 생각이 진짜 사람을 살려내는 생각과 감각이 되어야 되는데, 우리의 살아가는 삶을 생각으로 이끄는 것이 아니라 자꾸만 침체함으로 이끈다면 그거는 문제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이야기하기를 염려하지 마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수없이 많은 걱정거리를 우리는 알고 안고 살아갑니다. 이게 초등학교 일 학년들도 걱정이 있더라고요. 또한 이 세 살짜리 네 살짜리도 걱정이 있단 말이죠. 이 말 못하는 아이들이 병원에 가서 진단해 보니까 그 피곤해가지고 이렇습니다라고 <laughs> 얘기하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노란 오줌이 나오고 이런 부분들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경제적인 상황이라든지 근심 걱정이 코로나 때문에 우리를 자꾸 엄습하고 있다는 거죠. 주사를 맞고도 걱정, 안 맞고도 걱정, 시집 안 보냈을 때는 시집 보낼까 걱정, 보내고 나니까 또 걱정, 참 많아요. 그래서 사람들은 걱정 구디에 산다. 이 말도 틀린 말은 아닌 것 같아요. 그런데 이런 염려와 걱정들이 밤잠을 설치게 만드는 심각한 부분으로 갈 때가 참 많이 있더라는 거죠. 그러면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이 염려, 진짜 염려해야 될 게 있고 가짜 염려가 있다라는 거예요. 다시 얘기하면 진짜 염려를 해야 되는데 이 염려 안 해도 될 것 가지고 끌-, 끌어안고 염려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으니까 가짜 염려를 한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미국 대학의 심리학 팀들이 조사를 해봤던데 사십 퍼센트는 실제 일어나지 않을 것들에 대해 가지고 공연하게 걱정한대요. 그래서 걱정도 <laughs> 어떻게 하셨습니까? 걱정도 팔자래. <laughs> 타고날 때부터 보고 배운 게 그것밖에 없어서 그런가 보대요. 그리고 또 삼십 퍼센트는 이미 과거에 지나온 일들에 대해 아이고 내가 그러지 말걸 하면서 자책하는 거래요. 그리고 난 다음에 진짜 십 퍼센트는 또 그럼 뭐냐? 병에 관한 거, 건강에 관한 것 때문에 걱정한대요. 진짜 걱정해야 될 거는 팔 퍼센트밖에 안 된답니다. 팔 퍼센트밖에. 그런데 그 팔 퍼센트도 머리 싸매고 걱정을 한다고 해서 내 힘으로 할 수 있는 게 하나도 없다. 참 재밌죠, 그죠? 정말 그 팔 퍼센트도 내가 걱정하고 염려해야 될 게 맞는데, 그런데 그 팔 퍼센트도 내가 할 수 있는 힘이 없다라는 게 문제라는 거야. 그래서 이제 목사님한테 어떤 친구가 물었습니다. 목사님, 제게 걱정 없는 곳을 가르쳐 주십시오. 그래서 저는 그런 곳에 가고 싶습니다. 가서 살고 싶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니까 이제 은퇴하신 목사님이 흐흐 웃으면서 하는 말이 뭔가 하면 공동묘지밖에 없습니다. <laughs> 라고 이야기하더라는 겁니다. 물론 그 공동묘지도 그 뭐랄까 이유 없는 묘지가 없고 사연 없는 묘지가 없지만 그 속에 들어앉아 있는 사람은 아마 걱정이 없지 싶어요.
어느 날 오래된 학교에서 종치는 종철이가 있었습니다. <laughs> 종치는 사람이 종철이였습니다. 하도 이제 종을 치다가 노이로제가 걸려가지고 사람들이 그를 보고 하는 말, 아, 당신은 왜 그렇게 행복하지 않습니까? 라고 물으니까 하는 말이, 저는 이 종을 삼만 육천 번을 칩니다. 삼만 육천 번을 칩니다. 일주일에 칠십 번, 하루에 열 번씩 치니까 일주일에 칠십 번, 한 달이면 삼백 번, 일 년이면 삼천육백 번, 이거를 이제 앞으로 십 년을 더 해야 되니까 삼만 육천 번 정도 칩니다. 아, 미치겠습니다 하면서 이 얘기를 하더래요. 그러니까 이제 목사님 그 이제 들으면서 하는 말이, 형제요, 하루에 열 번만 종 치면 안 됩니까? 그리고 한 번에 한 번씩만 종 치면 되지 않습니까? 근데 지금 바로 지금 그 모든 걸 싸잡아가지고 한꺼번에 삼만 육천 번 치려고 하니까 스트레스 쌓인다 아닙니까? 한 번에 한 번 치고 하루에 열 번만 치면 된다 아닙니까? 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자, 그게 무슨 말인가 하면 싸잡아서 고민한다는, 싸잡아서 염려하고 있다라는 거. 우리는 어제와 내일의 그 문제를 오늘 현실로 싸잡아 당겨와가지고 염려하고 있으면서 스트레스를 받고 있는 게 우리들의 모습이라는 거죠. 그래서 염려, 염려는 불안, 두려움으로 우리를 몰고 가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염려해서 아 기쁘다 하는 사람이 있냐? 라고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제가 평생 살아오면서 염려해가 아 기쁘다라고 생각해 본 적이 없다라는 거예요. 염려를 하고 나면 반드시 찾아오는 게 뭐가 찾아오는가 하면 두려움이 항상 따라따라. 그래서 염려가 무서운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도 제자들을 향해서 삼십사 절에 뭐라고 이야기했는가 하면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같이 한번 볼까요? 시작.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마라. 내일 일은 내일 염려할 것이요, 한날 괴로움은 그날에 족하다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염려하지 마라 라는 건 무슨 일을, 뭐를 염려하지 말래요? 내일 일까지를 염려하지 말아요. 염려는, 그 염려는 내일 해라라고 얘기를 한단 말이죠. 염려라고 하는 부분들을 내일 해야 될 부분들은 내일로 맡겨놓으면 안 되겠냐? 오지 않은 시간을 가지고 내가 끌어당겨서 그 감정적으로 이 감정을 소모하면서 염려하지 말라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 염려의 컨텐츠, 뭐를 염려하는가 하면 괴로움을 염려하고 있다는 거예요. 괴로움을 염려하고 있어요. 아, 그 일들이 내게 닥쳐올 것이 괴로움으로 주어진다라는 경험적인 일들 때문에 괴로워하고 염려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내일 일로 인해서 괴로워지는 현상, 그것 때문에 오늘 땡겨가지고 염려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내일 일어날 그 괴로움이 지금 일어난 게 아닌데도, 그래서 오늘을 살아간 우리 삶의 괴로움이 더해주는 그 짐의 스트레스, 이것만 벗겨낼 수 있다면 참 좋을 텐데, 지금 내가 감당해야 할 일들이 얼마나 많은데 내일 끝까지 땡겨와가지고 짊어지고 나아가는 그런 모습들 앞에 예수님이 뭐라 얘기하는가 하면, 어여, 내일 일은 내일 좀 맡겨두면 안 되겠니? 오늘 괴로워하는 것도 힘들어서 허덕이면서 뭐 또 내일 것까지 그래 하노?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내일 일은 내일 염려합시다. 그래, 오늘 것만 염려하고 살아가도 되는 거야. 왜 염려하지 말라 이야기하는가 하면 첫 번째, 결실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래요. 결실하지 못한대요. 누가복음 팔 장 십사 절 보세요. 이렇게 얘기하죠. 가시떨기에 떨어졌다는 것은 말씀을 들은 자인데 지내는 이중, 지내는 중에 이생의 염려와 재물과 향락의 기운이 막혀 결실하지 못하는 자요. 이생에 무엇이 막아버렸다고요? 염려가 막아버렸어요. 염려가 자라가지, 어, 자라가지 못하도록 결실하지 못하도록 딱 가로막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자라나려면 이 염려를 싹 제거해야지 되는 거죠. 여러분, 그 광화문 일대에 삼십 미터 두께로 안개가 쫙 펼쳐졌대요. 그러니까 한 치 앞도 잘 뭐 안 보이죠. 운전하기 정말 힘들죠. 그런데 그 삼십 미터의 그 시야도 잘 보이지 않는 그 안개가 광화문 일대에 쫙 짙게 이렇게 펼쳐지기 위해서는 물이 얼마나 필요한가 조사를 해봤더니 물 요만한 한 잔, 소주잔 한 잔 말고 콜라잔 한 잔 정도의 물만 있으면 광화문 일대 삼십 미터 정도를 꽉 짙게 끼울 수 있대요. 염려라고 하는 것이 바로 그런 거예요. 염려라고 하는 것은 한 잔의 물처럼 대수롭지 않은 것인데 그대로 방치해 두면 이것이 이 내면 세계를 온통 부옇게 만들어 가지고는 앞으로 가지도 못하고 뒤로 물러가지도 못하도록 사방이 깜깜하게 만든대. 이게 염려의 기능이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아무것도 안 보이는 거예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거예요. 결실 안 된다라는 거예요. 염려라고 하는 것이 바로 제거하지 않으면 이렇게 염려 때문에 결실하지 못하도록 그런 현상들이 나타난다는 거죠. 염려 제거할 수 있게 되기 바랍니다. 네, 그래요. 두 번째는 왜 염려하지 말라고 이야기하는가 하면 누가복음 이십일 장 삼십사 절 말씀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너희는 스스로 조심해라. 그렇지 않으면 방탕함과 술 취함과 생활의 염려로 마음이 어떻게 된대요? 둔하여진대요. 그래서 뜻밖의 그날이 덫과 같이 너에게 임하리라. 어, 얼마나 무서운 말인가 하면 염려 때문에 뭐가 둔하여진대요? 마음이 둔해진대요. 그러니까 민감하지 못하는 거야. 지금 이 상태에 이 상황이 탁 벌어졌을 때 민감한 사람을 얼마든지 대처할 수 있어요. 마음이 둔하여지면 위기적인 상황에서 대처할 수 있는 능력이 없대. 그래서 마음이 둔하여진다 이 얘기예요. 그 둔하여짐이 뭐로 오는가 하면 염려 때문에 찾아온다라는 거예요. 염려 때문에. 그래서 뜻밖의 그날이 무엇으로 오는가 덫이 되어 내 발목을 탁 붙잡아가지고 앞으로 나가지도 못하고 들어가지도 못하도록 만들어버리는 게 뭐라고요? 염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성도들은 이 상황 가운데에 항상 민첩하게 반응할 수 있는 그런 영적인 레이더망이 펼쳐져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염려라고 하는 단어를 찾아보면 나누다라고 하는 말과 마음이라고 하는 두 단어가 합성되어진 단어래요. 그래서 염려는 마음이 나뉘어지다라는 뜻을 갖고 있다는 거죠. 이 말은 뭔가 하면 우리 성도들은 항상 마음을 하나님을 향하여, 말씀을 향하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향하여, 십자가를 향하여 하나로 되어 있어야 되는 줄 믿습니다.
네.
그런데 염려가 싹 들어오면 이게 둘로 쫙 나누어지는 거예요. 그럼 힘이 생길까 안 생길까? 힘이 없어지는 거예요. 능력이 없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보니까 야고보서 말씀에는 두 마음을 품어서 모든 일에 정함이 없는 자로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두 마음을 품는 자, 염려하는 자라, 걱정하는 자라. 정함이 없다라고 하는 것은 흔들린다, 가만히 있지 못하다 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염려하지 말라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세 번째는 왜 염려하지 말라 이야기하는가 하면 소용이 없기 때문에 그래요. 소용이 없어, 소용이 없어. 염려해가지고 소용이 있으면 다 염려해도 될 거예요. 염려함으로 기뻐진다라고 하면 다 염려해라 얘기할 거예요. 그런데 염려해도 소용이 없대요. 성경 말씀 읽어봅시다. 시작. 너희 중에 누가 염려함으로 그 키를 한 자라도 더할 수 있겠느냐?
있겠느냐?
있겠느냐? 없다 얘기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 키를 정하신 분이 누구신데? 하나님이잖아요. 내일 일을 작정하신 분이 누구신데? 하나님이시잖아요. 내가 알지 못하는 그 일들을 작정하신 하나님은 작정하신 그대로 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네.
그렇다면 그 일을 내가 염려함으로 바꾼다는 것은 내가 하나님의 자리에 서는 것과 마찬가지라는 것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교만하지 마라 얘기하는 거예요. 염려가 얼마나 교만한 것인지, 하나님이 작정하고 계획하고 이끌어 가신 모든 것을 내가 염려함으로 그렇게 되지 않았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그런 위치로 올라가는 자리, 그게 바로 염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염려는 어디에서 왔는가 하면 하나님과의 언약 관계가 깨어진 아담에게로부터 시작되어진 것이 바로 염려라는 것이죠. 하나님을 두려워하더라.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이 당신의 형상으로 만든 아담과 하와를 교제하기를 원했는데 죄가 딱 들어오니까 마음이 딱 갈라지고 분열이 딱 되어지니까 이 아담은 하나님을 두려워하기 시작하고 하나님 앞에 어찌할까라고 하며 염려하기 시작하게 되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작정해 놓은 것에 대하여서 염려라고 하는 부분들이 싹 스며, 스며 들어오는 그 순간 그 사람은요, 하나님의 자리에 서게 되어지더라. 그래서 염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을 향하여서 믿음이 작아졌다라고 하는 뜻을 갖고 있는 거야. 우리가 진짜 하나님을 믿는다면 이런 일들이 일어나도 거기에 대한 의심이 없어야지 된다는 거죠. 그래서 염려라고 하는 것이 너희가 염려함으로 키를 한 자나 더 할 수 있겠느냐라고 하는 이 말은 뭔가 하면 하나님을 향하여 더 신뢰해라. 하나님이 작정해 놓은 거 네가 염려함으로 그거 바꿀 수 있냐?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더 신뢰하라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염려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믿으라 이런 뜻이거든요. 그래서 염려를 물리칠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인가? 그 첫 번째는 요한 마태복음 육 장 삼십이 절 말씀에 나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시느니라.
할렐루야, 아멘이십니까?
아멘.
있어야 할 줄을 아시는 하나님. 하나님이 우리 보고 뭐라 이야기하는가 하면 다 안다 좀 이래. 여러분 우리 자녀 키울 때 다 해봤잖아요. 다 해봤잖아요. 괜찮다. 내 다 알고 있다. 알잖아요. 우리 다 해봤잖아요. 그런 마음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 다 안다. 걱정하지 마 라고 얘기해요. 우리들이 염려하는 건 뭐예요? 내게 필요한 것들이 너무 많으니까 이거 하나님이 안 채워주면 어떻게 할까? 하나님이 이것을 해결해 주지 않으면 나는 어떡하지? 이렇게 되어졌을 때 내가 어떻게 살아갈 수 있을까라는 염려가 찾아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예수님 뭐라 이야기하는가? 뭐예요? 그거 다 알고 있다니까. 이방인들처럼 그래야지만 하나님을 아버지로 섬기지 않는 저 이방인들은 그래도 돼. 믿음 없으니까. 그래서 염려라고 하는 마음, 그것이 하나님을 향하여 둘로 쭉 나누어져 있는 그런 상태가 바로 염려라고 이야기를 했단 말이죠. 그래서 그 사람이 문제 앞에 딱 섰을 때에 그 눈을 바라보면 알 수 있어요. 그 문제 앞에 딱 섰을 때에 그 마음을 바라보고 말을 바라보고 생각을 바라보면 그 사람이 하나님을 향하여 믿음이 있는지 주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믿음이 있는지 없는지를 알 수 있게 되어진다라는 거예요. 권투를 안 해보셔서 모르시죠? 권투는, 권투나 유에프씨나 이렇게 딱 들어가면 상대를 만났을 때 제일 먼저 무슨 싸움을 하는지 아십니까? 눈싸움부터 합니다. 그러니까 눈싸움에서 지면 이거 그 게임은 이제 큰 끈을 낳는 거야. 그래서 눈을요 진짜 눈매를 무섭게 해가지고 딱 올라선단 말이죠. 그래서 두려움이 딱 들어오면 이 눈빛이 달라진다. 그런데 강력하게 눈빛 싸움을 이기면 어쩌고 되겠다 이래 된다는 거죠. 마찬가지로 문제 앞에 딱 들어섰을 때에 우리가 하나님이 다 아신다, 다 채워주신다, 다 하나님께서 이끌어주신다 라고 하는 거기에 대한 분명 신뢰가 딱 있는 사람은 문제가 딱 다가오면 어떻게 된다고요? 자신만만. 한번 따라 자신만만합니다.
자신만만합니다.
자신만만해진다라는 거죠. 골리앗 앞에서는 다윗 걱정 없었을까요? 있었단 말이죠. 그래도 그는 두려워하지 않아요. 당당하단 말이에요. 왜? 하나님이 함께 한다라는 거거든. 홍해 앞에 섰던 모세가 두려워하지 않았던 것은 무엇 때문에요? 하나님이 내가 동풍이 불어오는 거 한번 봐라. 너 왜 가만히 있냐? 손을 들어서 바다를 향해서 가르쳐라. 그러면 하나님께서 할 것이다 라고. 여리고성 앞에 있는 여호수아 문제 앞에 떨지 않더라는 거예요.
베드로는요, 아무 힘든 어린아이의 말 앞에서 예수님을 부인하고 예수님을 저주하면서 등 돌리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에 대한 신뢰가 없으니까 이런 염려라고 하는 것이 나를 확 잡아와가지고 예수님을 부인하고 예수님과 상관없는 모습으로 헤맬 때가 많이 있더라는 거죠. 분명히 확신해야 되는 거예요. 이 상황을 하나님께서 아신다 모르신다? 한번 따라합시다. 하나님이 아십니다.
아십니다. 아십니다.
다시 한번 하나님이 아십니다.
하나님이 아십니다.
아시면 되지 뭐. 염려라고 하는 부분에 있어서는 둘로 또 쪼개어지는 그 마음 상태라고 얘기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다 아신다라고 하는 부분에 대해서 이제 너 염려하지 말아요. 엄마 엄마 자꾸 이제 소풍을 나가는 그 이제 아이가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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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기하는 건 내일 비 오면 오야노 비 오면 비 오면 비 오는 대로 비 오는 대로 소풍 가면 되는 거고, 안 오면 안 오는 대로 가면 되는 건데 비 오면 오야노 비 오면 오야노. 지가 염려함으로 내일 비 올 게 비 안 오게끔 만들 수 있는가? 그것도 아닌데 비 오면 오야노 얘기하는 겁니다. 우리 부모들은 다 알잖아요. 걱정하지 마라. 걱정. 비 오면 비 오는 대로 가고 비 안 오면 비 안 오는 대로 걱정하지 마라. 그냥 괜찮다 얘기하잖아요. 이게 아버지의 마음. 우리가 믿어야 될 게 뭐예요? 하나님 다 아신다. 괜찮다 괜찮다 하신 하나님. 왜냐하면 그런 상태에서 길을 내시는 분이시고, 그런 상태에서 감당할 힘을 주시는 분이고, 그런 상태에서 능력을 허락하시는 분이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이십니까? 이런 믿음을 가진 성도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이 이야기합니다. 공중의 새를 한번 봐라. 들의 꽃을 한번 봐라. 하나님이 다 알아서 먹이고 입히고 키운다 아이가. 두 번째, 염려를 물리치기 위해서는 염려가 생길 때 하나님의 의를 구해야 돼요. 의. 한번 따라합시다. 하나님의 의를 구합시다.
하나님의 의를 구합시다.
하나님의 의를 구합시다.
하나님의 의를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이야기를 했는데, 여기서 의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뜻을 구하자라는 말 다음으로 나오는 뜻이 있는데, 뭔가 하면 하나님이 지금 이 상태에서 내가 어떤 행동하기를 원하시는지 그 행동을 구하는 자가 되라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교통사고가 딱 났을 때, 형 힘들어 어려워하는 사람이 딱 생겼을 때 이 상태에서 하나님이 내게 하시고자 하시는 일이 뭘까? 하나님이 이 상태에서 내가 하기를 원하는 것을 어떤 행동을 보시면 하나님이 기뻐하실까? 그거 선택을 해가지고 그거 하라는 거예요. 예배 시간에 예배하는 것을 하나님 가장 기뻐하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공부할 때는 공부하는 것을 하나님 가장 기뻐하는 거예요. 대학교에 떨어지고 난 애가 하나님 어떻게 그럴 수 있습니까? 그럴 수 있습니까? 하나님 막 기도했대. 하나님 뭐라고 얘기해? 너 공부 안 했다 아이가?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나는 얼마든지 붙여줄 수 있는데 너는 공부 안 하니까 어떻게 붙여줄 수 있는 방법이 없다라는 거지.
어, 깊은 곳에 가서 그물 던져라. 그물 던져 놓으면 그물 고기 잡을 수 있는 고기를 막 수백 마리 준비해놨는데 그물을 안 던지. 그물을. 하나님 복권 들게 하고 복권 맞게 하옵소서, 로또 맞게 하옵소서, 막 로또 맞게 하옵소서 그래 기도를 하는데 하나님 뭐라 그럽니까? 로또부터 살아 좀 이래 얘기하는 거예요. 이러니까 문제라는 거 문제. 그러니까 뭘 이야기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어떤 행동하기를 원하는지 그거 먼저 좀 찾아봐라, 찾아봐라. 그래서 염려하지 않는 것이 소극적인 부분이라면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고 찾아가고 그것을 행하여 나가는 것이 바로 적극적인 행동이라고 이야기하는, 적극적인 믿음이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리빙스톤이라고 하는 아프리카를 선교했던 리빙스톤이 원주민들 식인종이 있는 그 마을을 지나가야 되는 상태에서 너무너무 두려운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겁니다. 기도하면서 말씀이 딱 오는 게 뭔가 하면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 어, 이십팔 장 십팔 절에서 이십 절 말씀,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함께하리라. 이 말씀을 딱 부여잡고는요, 그가 했는 말이 무엇인가 하면, 나는 죽음이 온다 하여도 나는 몰래 횡단하지 않겠다. 나는 지금 평안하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면서 자기가 지금 이 상태에서 해야 할 일이 무엇인지 그거 딱 선택하고는 그 길을 행하여 가니까 원주민들이요 깜짝 놀라고, 그 후에 삼십 년 후에 원주민들이 복음화되어가지고 예수 믿는데, 그리고 삼십 년 전에 리빙스턴이 그 강을 건너올 때 어떤 것을 보았는가 하면, 리빙스턴 뒤편에 천군 천사들이 꽉 포진해가 있는 모습들을 봤다라는 거예요. 우리하고 상관없으니까 아멘 아무도 안 하는데. <laughs> 그런 게 보이더라. 그러니까 이 고난, 염려와 걱정, 근심 있을 수 있어. 그렇지만 그것 때문에 두려움이 찾아와 위축되고 안절부절하며 아무것도 못하는 그런 상황 있지 말고, 그 상태에서 내가 해야 될 게 뭐냐. 그게 기도인지 찬양인지 막 말씀 보고 섬김인지 봉사인지는 몰라. 그렇지만 그 상태에서 내가 할 일을 그것을 찾아갈 때 그곳에 십자가의 능력이 나타날 줄 믿습니다.
네.
그곳에 하나님이 일할 수 있는 통로가 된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네.
여러분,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내가 하지 않고서 하나님 왜 안 했습니까? 이래 얘기하면 안 돼. 예수님이 능력을 가지고 다른 고을에서는 엄청나게 많은 능력을 나타냈는데 나사렛 동네에 가가지고는 기적을 하나도 못했네. 왜 그런가 하면 믿지 아니함으로 기적을 나타내지 못하였더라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믿고 행함이 없으니까 예수님이 기적을 나타내고 싶어도 할 수 있는 방법이 없는 거예요. 바로 그때가 하나님 앞에 취해야 되는, 하나님이 보시고 오케이 됐다 라고 해줄 수 있는 찬스가 된다는 거예요. 찬스. 감옥 안에 있는 바울과 실라가 그 상태에서 할 수 있는 일들이 너무너무 많이 있었습니다. 불평, 불만, 염려, 걱정.
그리고 사람들을 향하여 여러 가지 도움의 손길을 구할 수도 있었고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그 상태에서 그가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이었는가 고민하고 찾아봤더니 기도와 찬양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기도와 찬양을 한 거예요. 그랬더니 옥문이 열려지고 진동이 일어나고 그곳에서 복음의, 복음이 증거되어진 놀라운 역사가 나타나 버리더라고요. 그리고는 그 상태에 있었던 바울을 다시금 그 감옥에서 놓아주면, 포로에서 놓아주면서 하는 말이, 와, 우리가 잘못했다, 잘못했다, 이렇게 잘못했다라고 하면 무릎을 팍 꿇는 역사들도 나타나더라는 거야. 여러분, 염려는요, 염려가 일어난 상태에 하나님이 나에게 하라고 하시는 게 무엇일까? 그게 기도니, 그게 찬양인지, 그게 하나님 앞에 섬김인지 그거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그러나 그것을 발견하고 그걸 행하여 나아갈 때 그 자리에 하나님이 일하는 통로가 되고 하나님 앞에 옳다, 하나님 앞에 인정받을 수 있는 찬스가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이제 마지막으로 염려를 이길 수 있는 방법은 빌립보서 사 장 육 절 말씀이에요. 너무너무 귀한 말씀이죠. 우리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아, 할렐루야.
아멘.
염려가 일어날 때 뭐 하래요?
감사하라.
그렇지. 기도하는 게 아니잖아. 그죠? 염려할 때 뭐 하래요? 감사하래요. 감사. 아, 이게 아이러니한 일입니다. 아이러니한. 여기에 감사로 가기 위해서는 반드시 뭐가 필요한가 하면 믿음이라는 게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믿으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하나님이 되고자 하는 일들을 작정해 놓으신 것은 내가 어떤 방법을 써서라도 그것을 돌이킬 수 있다면 하나님이 그래 해라라고 하셨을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이 만들어 놓으시고 작정하시고 이끌어 가시고 있는 그 모든 과정 가운데에 내가 염려함으로 그것을 바꿀 수 있는 방법이 없으니까 오히려 뭐 하래요? 감사하라 얘기하는 거예요. 왜? 하나님께서 일을 이루어 나아가실 때는 우리를 멸망의 길로 가져갈, 데리고 갈까요? 영생의 길로 데리고 갈까요? 우리를 저주의 길로 데리고 갈까요? 우리를 축복의 길로 데리고 갈까요? 우리를 멸, 파멸의 길로 데리고 갈까요? 우리를 성공의 길로 데리고 갈까요? 여러분, 우리 하나님을 사랑의 하나님으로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반드시 하나님께서 선을 이루실 하나님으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하나님이 계획해 놓은 것은 반드시 선을 이루신다. 할렐루야.
네.
이거 믿어요. 이거 이거. 그러니까 내가 생각할 때 이게 염려스럽지만 반드시 하나님의 계획은 하나님께서 선 당신의 뜻을 온전하게 이루고 그 자리에 서 있는 나 또한 영광의 자리로 이끄실 것이다 라고 하는 그 믿음이 생기기에 우리는 감사라고 하는 것을 찾을 수 있게 되어진다. 바울과 실라가 찬양했죠. 다윗이 압살롬에서 피난 중에도 하나님을 찬양했고, 야곱이 형의 위협 앞에 주를 향해서 기도하다가 천사를 만나고요. 스데반이 그렇게 살았고, 야곱이 그렇게 살았고, 요셉이 그렇게 살았고, 믿음의 조상들이 다 그리 살았습니다. 지금 믿음의 조상들 그 반열의 끄트머리에 여러분과 제가 있는 줄 믿습니다.
네.
아멘. 우리들 또한 찬양하고 기도하면서 가잖아요. 감사하며 가잖아요. 그런데 기도하면 눈물이 또 흐르기도 흘러요. 그죠? 염려가 생기기도 생겨요. 거기서 끝내면 된다.
기도할 때 염려하며 기도하지 마라 얘기하는 게 아니거든. 기도할 때 염려함으로 기도해라 얘기하는 거예요. 감사함으로 대신에. 여러분, 지나와 보니 하나님의 은혜였더라. 지나와 보니 하나님이 다 채워주셨더라. 우리 다 그렇게 간증하잖아요. 다 그렇게 살아왔잖아요. 정말 먹을 것이 없고 내가 이렇게 하루를 더 살 수 있을까 싶을 정도로 이 건강이 악화되어 가는 그런 상황에서도 지금 내가 살아있잖아. 살아있어서 돌아보니까 이 모든 여정과 과정에 하나님이 그 정말 손을 부여잡으시고 나를 인도해오고 있었다는 그 흔적들이 너무너무 많잖아요. 여러분, 그런 모든 고백들을 사잡아서 지금 내가 일어나는 이 모든 염려거리들이 없는 사람은 아무도 없을 거예요. 우리는 염려 구디에 살아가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 염려가 생길 때 우리는 뭐하래요? 감사해봐라. 그러면 그게 감사가 되어지며 염려가 많으면 많을수록 뭐가 많아질까요? 감사가 많아질 수밖에 더 있겠나? 그러니까 많은 감사 속에 뭐가 채워질까요? 하나님의 영광이 채워질 줄로 믿습니다. 감사함으로 그 문에 들어가는 축복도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감사함으로 하나님의 하나님의 보고가 열려지는 놀라운 은혜가 우리 가운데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감사함으로 바울과 실라가 경험했던 옥문이 열려지고 문제거리가 해결되어지고 감사함으로 하나님의 임재가 있으므로 병든 자가 낫는 놀라운 기적도 일어났던 그 놀라운 현장의 주인공들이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결론입니다. 바로 이 순간 하나님이 나에게 원하는 것이 어떤 것일까? 여러분, 염려 생길 거 안 생길 거 이거, 이거 걱정하지 말고, 염려는 언제든지 온다. 그렇다면 나는 그 염려 앞에서 어떤 모습이 하나님 보시기에 됐다. 됐다. 내가 너에게 믿고 맡길만 하다 라고 하는 그런 모습일까? 여러분, 주님을 의지하고 주님만 의지하고 주님을 찬양합시다. 그러면 염려가 변하여 오히려 감사가 되어지고 그 감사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경험하게 되어지는 놀라운 축복과 은혜와 기적이 여러분들의 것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